안녕하세요. 이 시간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닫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말씀이기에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의 생각, 하나님의 뜻이 담겨 있는 것이지요. 첫째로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으려면 말씀을 읽고 묵상하기 전 먼저 하나님의 뜻을 깨닫도록 도우시는 성령님의 인도와 조명하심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로 성경 말씀을 자기의 관점에서 해석하지 않고 본문의 문맥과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자 노력해야 합니다. 이러한 과정들을 통해 성경 말씀에 담긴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되었다면 깨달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삶을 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성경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믿음으로 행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